How many smiles does it take to be happy? How many times do you have to feel lonely before you get the chance to meet someone, before you get to meet someone like you? How many songs can you write about heartbreak? How to go?
어제 오늘 쉬는 날이고요. 오늘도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사실 최근에 저번 주도 그렇고 이번 주도 그렇고 아마 다음 주도 그럴 거고 비가 진짜 많이 내리고 있어요. 비가 오면 아무래도 날씨 좋을 때보다 가게가 바쁘지 않아서 좋긴 한데, 내 일이 끝나고 나서나 쉬는 날 이렇게 어디 놀러 가거나 하는데 제약이 생기니까 비 오는 게 이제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 어제 오늘 쉬는 날이어서 어제도 사실 밴쿠버에서 저희가 찾는 조건에 거의 비슷한, 거의 맞는 집이 두 군데 나와가지고 집을 보러 갔다 왔습니다, 어제도. 근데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영상을 못 찍었고, 사실 어제 두 군데 보러 갔다가 한 군데 처음에 보고 두 번째 집을 보러 갔는데, 그냥 상대편 realtor가 부재 시에 이제 realtor를 대신해서 키를 보관해주는 박스가 있어요. 그거를 설치해 두면은 그쪽 realtor가 없더라도 저희 realtor가 이제 비밀번호로 해가지고 키를 열어서 그걸로 들어가서 집을 볼 수 있는데, 그거 이제 키박스를 설치하는 거를 깜빡해가지고 어제 보기로 한 집을 못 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저 혼자 이제 그 집을 다시 보러 갑니다. 예약을 하고. 여자친구는 오늘 일을 하는 날이어서 같이 가지는 못하고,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얘기했듯이 30만 불, 그것도 30만 불 후반대가 아니고 30만 불 초반대 집을 찾고 있고요. 근데 사실 밴쿠버에서 그 정도 가격으로 집을 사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그리고 이 집이 사실 지금 가격이 30만 불 미만으로 나와 있어요. 왜냐하면 가격을 그렇게 싸게 올려놓으면 저같이 돈이 좀 부족한 사람들이 너도 나도 이렇게 달려들잖아요. 그 집을 사기 위해서. 그렇게 구매 의지가 있는 사람들 여러 명을 모아두고 이제 경쟁을 붙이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가격을 올리는 거예요. 이번에 나온 매물 같은 경우도 그렇게 해서 가격을 올리려는 전략이겠죠. 전략이라면 전략인데, 그렇게 하는 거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가격이 얼마까지 올라갈지는 오퍼를 넣는 그 시기가 돼봐야 이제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오늘 그래도 한번 가서 보고 저희가 넣을 수 있는 오퍼의 그 맥시멈이 있잖아요. 최대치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근접하는 가격이 나올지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요 정도 가격대에 나오는 집 자체가 없기 때문에 밴쿠버는 나왔을 때 그래도 한번 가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 비가 오는 날씨에도 불구하고 집을 보러 코키틀람까지 가고 있습니다. 방금 이제 집 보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여기 저층 아파트예요. 3층인가? 3층짜리 그냥 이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1층에 있는 매물이고요. 사실 어제 봤던 집보다 square feet이 작아요. 둘 다 one bed 화장실 하나에 방 하나짜리 집들인데 여기가 square feet이 조금 더 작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여기가 구조가 더 잘 이렇게 빠져 있다고 해야 되나? 구조만 보면 사실 어제 봤던 데가 더 괜찮은 것 같네요. 근데 여기가 집이 활용할 수 있는 공간 같은 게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특히 수납 공간 같은 게 굉장히 많았고, 그리고 이 지금 살고 있는 집주인은 팬트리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때려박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둔 게 있는데 거기를 잘 활용하면 그냥 작은 방 정도로 사용을 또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가 저는 어제 봤던 데보다는 개인적으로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근데 이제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 집 같은 경우는 딱 가격이 정해져 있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가격을 일부러 싸게 낮춰서 여러 사람들 경쟁을 붙여가지고 이제 가격을 올리게끔 하는 이제 그런 전략을 쓰고 있기 때문에 내일 오후 1시까지 이제 오퍼를 넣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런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여자친구랑 이따 이야기를 좀 가서 해보고 realtor 분이랑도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결과만 먼저 말씀드리면 제가 이번 영상에서 봤던 집 같은 경우는 오퍼를 아예 넣지 않는 걸로 저희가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 이유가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경쟁을 통해서 하는 오퍼기 때문에 가격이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또 더 많이 올라갈 거라고 realtor 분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35만 불에서 40만 불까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40만 불까지는 사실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는 그거를 훨씬 웃도는 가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집은 좀 아쉽지만 패스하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이 집을 시작으로 이제 저희가 본격적으로 좀 밴쿠버에서 저희가 살 수 있는 집들을 좀 찾아보기 시작할 건데요. 오늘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밴쿠버에서 집을 30만 불대 집을 구하는 게 처음엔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는데 계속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어쩌면 가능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희처럼 어떻게 보면 좀 힘든 상황에 계신 분들도 저희 영상을 보면서 좀 가능성이 있다는 걸 알게 되고 좀 희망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어쨌든 뭐 집 찾는 영상은 제가 시간이 날 때마다, 쉬는 날이나 뭐 이렇게 시간이 날 때마다 계속 showing을 다니면서 볼 거고, realtor 분이랑 상담도 계속 할 거고, 그렇기 때문에 계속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I want you to know we can make it together. Let the wind blow. All we need is each other. Come take my hand, you're all that I have now. I won't let you go, 'cause I found all the answers in you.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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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Take me away. I'm okay if I got you. We don't have to stay. We can do what we want to. Baby, I just found the answers. Baby, I just found the answers in you.